안녕하세요. 꽃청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치과 진료실 안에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들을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제가 영어를 엄청 잘하진 않지만 호주에서나 미국에서 배웠던 영어 표현들, 그리고 짧게 짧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에 대한 표현들을 좀 나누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진료실에서 근무할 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라는 생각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하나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영미권 환자가 왔을 때 교합 체크를 하고 싶을 때 교합지를 넣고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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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tap tap tap까지는 하지만 옆으로 지글지글 갈아보세요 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당황해하면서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환자분의 소공포를 제거하고 저희의 입을 보여주면서 지글지글 갈아보세요 라고 보여줍니다. 그러면 환자분들이 저의 입모양을 보고 당연히 따라하긴 하겠지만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걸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럴 때 쓰는 영어 표현 grind side to side 또는 move your jaw sideways 이런 표현도 쓰지만 이런 표현들은 영어권 환자분들이 왔을 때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참고해야 할 사항은 한국말도 같은 말이지만 사람마다 쓰는 표현들이 다 각자 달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참고사항이고 저의 말들을 응용하셔가지고 자기만의 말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뒤에 덧붙이자면 어금니로 지글지글 갈아보세요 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grind side to side on your back teeth 라는 말을 해주시면 좋고, 반대로 난 앞으로 지글지글 가는 걸 보고 싶다. Grind side to side on your front teeth 라는 말을 해주시면 앞으로 지글지글 가시겠죠. 이렇게 말씀해주시고 How do you feel? 이라고 말씀드렸을 때 환자분이 높으면은 높다고, 그러면 좋으면 좋다고 표현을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자 한다면 어금니로 앙 물어보세요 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쓸까요? Bite down on your back teeth. 이렇게 하시면 어금니로 앙 씹게 됩니다. 이 표현도 한국말로도 어금니로 앙 물어보세요, 어금니로 씹어보세요, 어금니로 물고 계세요, 이렇게 많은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영어 표현도 가지각색이에요. 제가 자주 쓰는 표현들을 알려드린 거고 각자 영어에 대한 연구를 하셔서 자기만의 영어 표현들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치과 영어 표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부족하지만 영어 콘텐츠를 준비하려고 하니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댓글로 궁금하신 영어 표현들이 있다면 문의 주시고 제가 참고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Afraid everything will change, you and I jumping off the edge. They say dreamers never die. So come and fly, come and fly, come and fly away with me. We're rising, we're falling, we'll make it through. We're climbing, we're soaring, a thousand.